네시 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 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충청남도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한남대학교에 윌리엄 린튼 선교사가 사용했던 서재가 있습니다. 그곳의 의자에 앉아 그가 애용했던 다양한 책들을 볼 수 있습니다. 윌리엄 린튼은 미국 조지아 공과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이십이 세 때 최연소 선교사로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그는 사십팔 년간 교회를 세우고 의료 교육 선교를 하였습니다. 윌리엄 린튼 선교사는 유진벨 선교사의 딸 샤롯과 결혼하였고 군산에 있는 영명학교에서 한국어로 성경과 영어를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전주의 신흥학교와 기전여학교 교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천구백십구 년 전북 군산의 만세시 운동을 배후에서 지도하였고 그해 팔월 미국 애틀란타에서 열린 미국 남부지역 평신도 대회에 참석하여 삼일 운동의 실상을 국제사회에 알리고 지지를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리하여 한국 정부는 그의 공로를 인정하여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전주 신흥학교 교장으로 재직할 때에 일제의 강제적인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학교를 자진 폐교해 천구백사십 년 일제로부터 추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자 천구백사십육 년 귀국하여 신흥학교에 복직했습니다. 윌리엄 린튼 선교사는 인재 양성을 위한 대학 교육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천구백오십육 년 대전대학교를 설립, 현 한남대학교 초대 학장에 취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건강은 여의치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 전립선암 수술을 받고 환부가 완치되기도 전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교에 나가 봉사하다가 천구백육십 년 당시 육십구 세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윌리엄 린튼은 네 아들을 두었는데 군산에서 태어난 삼남 인휴 린튼 천구백이십육 년에서 천구백팔십사 년 검정 고무신을 신고 다니며 호남 지역의 육백여 개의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는 해군 장교로 육이오 전쟁 당시 인천 상륙작전에 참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십 년에 걸쳐 광양 바닷물을 막아 간척 사업을 하며 약 이십만 평의 땅을 개간하여 땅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인유의 부인 베티 인애자는 두 아들을 폐결핵으로 잃었고 순천에서 결핵 재활원을 운영하며 삼십여 년 이상을 결핵 퇴치 사업에 기여한 공로로 정부로부터 국민훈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인휴는 뜻하지 않게 교통사고의 후유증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순천에 그의 묘소가 있습니다. 인유 린튼 자녀 중 스티브 린튼은 천구백구십사 년 유진벨 재단을 설립하여 재단 회장을 맡고 있으며 북한 의료 지원 사업을 펼쳐 수백억 원이 넘는 의약품과 의료 장비를 북한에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오십여 차례 북한을 방문하고 김일성 주석을 수차례 만난 북한 전문가로서 미국과 북한을 오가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동생 존 린튼, 인요한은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국제진료센터 소장으로 우리나라 언론에 많이 알려진 한국 토종답게 귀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두 형제는 모두 한국 여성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미국의 세계적 생명공학 기업인 프로메가 대표인 빌 린튼 삼 세는 윌리엄 린튼 목사의 장손으로 한남대학교를 이천사 년에 방문하여 약 오백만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복음의 명문 가문 린튼가의 사도에 걸친 헌신은 우리들을 크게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복음을 향한 뜨거운 그들의 열정은 오늘 극동방송을 청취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복음 증거를 위해 함께 따라가야 할 모범적인 발자취임을 확신합니다.
네시 칼럼 지금까지 한국열린사이버대학 교수이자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육사 육일칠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